그리고 conduct이 나타나면 모든 악기를 든 백오십 명이나 되는 각 종교들이 조용해져 버려. 요거 지팡이가 요렇게 하면 그거 따라 움직여야 되나 안 움직여야 되나? 이제 진짜 지휘자가 원래 영어로 conduct이야. Conduct이 하모니즘을 만들어낼 수 있지. 이거, 이거 지휘봉 없는 사람이 각 악기를 들고 있는 그 종교 지도자를 화음을 내게 할 수 있을까? 자본만 나와, 자본만. 서로 전쟁하는 거야. 십자군이 그냥 다른 종교를 죽이러, 이란 이슬람을 죽이러 가지 않나? 그 사람들 죽을 때도 아멘 그러네. <laughs> 십자군도 아멘 하네. 이게 뭐요? 자기들이 믿는 종교가 웃대는 같은 거야. 그런데 십자군은 아멘 하는 이슬람을 막 죽이네. <laughs> 그래, 그래. 파가 다르다 뿐이지 같은 교주야. 그래, 안 그래요? 이런 일이 지휘자가 나올 때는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그때는 십자군은 헤브라이즘이고 저쪽에 죽이는 놈들은, 죽는 놈들은 헬레니즘이고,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이 그렇게 오랫동안 싸운 거야. 하나는 신중심이고 하나는 인간 중심이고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 두 사람 종교가 세계를 지배했어. 근데 이 하모니즘 종교가 나오겠지? 이게 신인이 출현하는 거야. 그때는 교주가 conduct이야, conduct. Conduct. 이제 알, 알기 쉽죠? 이럴 때 conduct 하면 안 돼. Conduct 그래야 돼. <laughs> Conduct. 알았죠? Conduct이 나타난다. 영어로 지휘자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오케스트라 쉐리 기타 들고 첼로 들고 저끼리 머리 때리고 싸우고 난리 나는 거야. 그때는 클라리넷 든 놈이 제일 무서워. 그냥. <laughs> 쉐도로 든 놈이 그냥 <laughs> 관악기 든 놈이 그냥 날리는 거야. 관악기 가지고 휘둘러 봐. 그러면 그, 그 악기 백오십 명의 그 연주자들이 싸우면은 첼로 든 놈도 되게 무서워. 휘두르니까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그런 싸움을 보지 않으려면은 지휘자가 탁 또 와가지고 기침 한번 탁 하면은 조용해져 버려. 어. 그래서 우리는 헬라니즘과 헤브라이즘의 시대에 살았습니다. 근데 이렇게 그 정반만 싸웠어. 정이 아니면 반이야. 여 아니면 야야. 그러죠? 이 싸움은 끝이 없어. 그런데 정반합. 알았죠? 정반합이 하모니즘이야. 영어로 하모니즘. 알았죠? 이런 책을 그들이 써놨는데 이거 아무 입에서나 나오는 말이 아니야, 이게. 이, 아까 그 책에 이게 나와 있어. 그래 안 그래요? 상당히 수준이 있다니까. 그리고 여기다 X축, Y축의 이동 관계를 전부 설명해놨어. 이야, 이 책을 쓴 사람이 물리에도 대가야.
응? 어, 그러니까 대순진리에 높은 사람이 쓴 거지. 어. 그럼 이 책에 왜 내 이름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구구절절히 써놨냐 이 말이야. 그건 내가 맞는 거니까 그러지. 어, 그래서 이게 내가 나중에 결국 법적으로 나를 이길 자는 없는 거예요. 음.